두도 선착장. 여기 뉴 음파 보이죠? 여기 두도 선착장이라는 곳이에요. 빅뱅 노래를 듣고 있는데 알고리즘이 떴다고요?
김기환님이 있어요.
여기 감천과 송도 경계 지점일 겁니다.
해지는 바다 님 어서오세요.
동방파제 가기 전에.
딴 치시면 나옵니다.
날씨가 안 좋아서 많이 못 갔어요.
야.
우리 DJ 김 독조님 여기 와서 만났습니다. <laughs> 요렇게 그냥 한 겁니다. 쓸 만큼만 뱅신. 네, 미끼는 뱅신으로.
싸지 근무 중이라 눈팅 빙팅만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찌는 벵에돔, 자, 투제로찌, 투제로찌. 잘 보입니까? 제가 햇빛 가려갖고 제 눈에 안 보이네. 투제로찌. 반갑습니다. 오늘은 벵에돔 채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얼마 전에 이틀 동안 벵에돔 탐사를 다녀왔었죠. 그 실시간 방송을 할 때 채비에 대한 설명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만든 채비 그대로 이렇게 조금 작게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자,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채비에 대한 전체적인 설명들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줄은 floating 2호. 자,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오로지 벵에돔 그 입문자를 위한 채비 영상이니까 입문자가 아니시면 영상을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스킵하시기 바랍니다. 자, 원줄은 floating 2호 가장 무난하게, 그리고 그 밑에 1.75호, 그 다음에 1.5호까지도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 1.75호로 지금 사용하고 있으면 불안하신 분은 floating 2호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floating 2호라고 가정할게요. floating 2호에 면사매듭, 그 밑에 극소형 제로찌, 극소형 제로찌, 그 다음에 투제로찌입니다. 투제로찌, 그 다음에 타원형 완충고무, 바로 밑에 직결 매듭을 했습니다. 목줄하고 전차 매듭, 직결 매듭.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제 바늘. 자, 지금 시청자분들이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감성돔 바늘 4호로 지금 체결을 해놨는데, 벵에돔 바늘이라 생각을 하시고, 자, 전체적인 채비도는 이렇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제가 채비를 해서 주로 사용을 하는데요. 여러 가지 벵에돔 채비가 너무나 많지만 제가 이렇게 사용하는 이유는 가장 채비 변형 없이 이 상태에서 수심이 깊고 낮음에 따라 봉돌이나 미끼로 의해서 각기 다른 수심층을 빨리빨리 탐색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이 채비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이 채비가 결코 오로지 제일 좋은 채비다, 이 채비가 맞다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만드는 영상이니까 절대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게 맞다라는 거 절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어떤 어신을 뭘로 보고 판단하느냐고 제일 먼저 말씀하시는데, 자, 첫 캐스팅을 했을 때 홍게비가 있을 테고, 빵가루, 그리고 염색크릴이 있겠죠. 자, 일단 염색크릴로 가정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바늘에 염색크릴 끼웠을 때, 자, 첫 캐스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면 위에 착지가 됐어요. 착지가 된 뒤에 바늘이 서서히 내려가겠죠. 내 채비가 내려갈 때, 이때 2제로는 채비가 정렬과 동시에 서서히 이렇게 천천히 가라앉게 될 겁니다. 서서히 가라앉게 될 겁니다. 가라앉을 때 극소형 제로찌는 수면 위에 떠 있겠죠. 2제로는 가라앉게 되고, 예, 이렇게 가라앉게 될 거예요. 이렇게 채비가 이렇게 서서히 가라앉게 될 겁니다. 이 가라앉을 때 처음에 어신은 이 2제로를 봅니다. 2제로. 물론 이 제로찌를 보셔도 됩니다. 근데 2제로가 더 눈에 띄겠죠, 처음에는. 그래서 우리 사람이 시야에서 점점 멀어지기 전까지, 내가 이 2제로가 내 시야에서 사라지기 전까지는 이 2제로를 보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왜? 이게 더 빨리 사람 눈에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내려갔을 때 어떠한 어신이 없고 자기 시야에 사라졌을 때 그때는 이 극소형 제로찌를 보고 판단하시면 되죠. 그리고 마지막 하나, 원줄이 빨려 들어간 걸 보시면 되겠죠. 원줄이 쫙 하고 빨려 들어가는 걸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아주 입질이 예민할 때는, 원줄도 끌고 가지 않을 때는 분명히 이 제로찌에 나타납니다. 이 제로찌에, 극소형 제로찌에 아주 미세한 움직임이 나타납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이 채비법이 제일 좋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는 이유는 여러 가지 채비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벵에돔 채비에는. 다만 이 채비도 좋긴 좋지만 이 채비 운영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이 채비 운영을 많이 해보시고, 아까는 제가 염색 크릴을 달았을 때를 말씀드렸지만, 여기에다가 만약에 빵가루를 달았다 하면 이 캐스팅 후에 빵가루를 달았을 때는 캐스팅 후에 이 투제로가 지금 캐스팅을 했습니다. 지금 수면에 착지했을 때 이 빵가루를 했다고 하면 빵가루가 더 무겁기 때문에 염색 크릴보다는 하강하는 속도가 더 빠를 겁니다. 하강하는 속도가 염색 크릴이 달았을 때 하강하는 속도가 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라앉았다 하면 빵가루를 달게 되면 그보다 더 빨리 가라앉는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더 빨리 가라앉아요. 왜? 빵가루의 무게 때문에 그러죠. 그럼 요런 거는 몇 초에 어떻게 얼마만큼 깔아한다라고 설명을 못 드립니다. 요거는 시청하시는 분들이 이 채비를 가지고 빵가루로 낚시를 해보시고, 그리고 홍게비 지렁이로 낚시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염색크릴로 낚시를 해보시고, 이 하강하는 속도를 최대한 빨리 캐치를 하셔야 돼요. 이 찌가 가라앉는 이 하강하는 속도를 최대한 빨리 캐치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내 밑밥과 이 미끼를 동조시킬 때 밑밥을 먼저 캐스팅 하실 것인지, 안 그러면 캐스팅 후에 밑밥을 이제 뿌려주실 것인지 판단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크릴로 이제 미끼를 하신다. 크릴로. 그러면 크릴로 하시게 되면 크릴은 굉장히 가볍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크릴은 먼저 캐스팅을 후에 빵가루를 투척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만약에 빵가루로 하시게 되면 빵가루 훨씬 더 무겁지 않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빵가루는 크릴보다 하강하는 속도가 빠르죠. 왜? 무겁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빵가루 그 밑밥을 먼저 캐스팅 후에 그 다음에 빵가루 미끼로 달린 이 채비를 캐스팅하는 게 좋겠죠. 하강하는 속도 동조를 해주기 좋으니까. 동조를 해주기 좋으니까. 빵가루는 가라앉는 속도는 정해져 있는데, 밑밥 빵가루는 가라앉는 속도는 정해져 있는데, 이 바늘에다가 미끼 빵가루를 이렇게 돌돌 말게 되면 이 무게는 빵가루 우리 밑밥 투척하는 속도보다 조금 더 빨리 가라앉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빵가루를 미끼로 사용할 때는 밑밥을 먼저 투척하시는 게 좋죠. 밑밥을. 왜냐하면 깔아앉는 속도가 미끼가 더 빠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빵가루를 투척 후에 그 다음에 미끼 빵가루로 든 이 채비를 캐스팅 하셔갖고 채비 동조를 해주시는 게 좋겠죠. 그렇게 하려고 하면 이 채비를 운영을 이렇게 자주 해보셔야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투제로가 하강하는 속도, 그거를 빨리 캐치하셔야 돼요. 자기가 크릴로 했을 때 하강하는 속도와 그리고 지렁이, 그리고 빵가루 미끼로 했을 때 하강하는 속도를 빨리빨리 캐치를 하셔야 돼요. 아, 요 정도 가라앉는구나. 채비가 정렬된 후에 요 정도 가라앉는구나 라는 걸 빨리 캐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밑밥 동절시키는데 굉장히 편하겠죠. 지금 저는 지금 전차 매듭 목줄과 원줄을 집게를 했습니다. 이렇게. 근데 금속도래로 하게 되면, 금속도래를 하게 되면 이 채비가 조금 더 무거워지겠죠. 무거워지면서 하강하는 속도가 더 빨라지겠죠. 하강하는 속도가. 그래서 요새는 이건 하수건 고수건 조력을 떠나서 요새는 그 플라스틱 도래를 많이 사용하십니다. 플라스틱 도래를 사용하셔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거는 이제 자기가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플라스틱 도래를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다만 자기가 어떠한 저항도 좀 최대한 줄이고 싶다. 그럴 적에는 이제 직길로 하시면 되고, 그리고 하강에 저항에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플라스틱 도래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얘기하셨던 전유동인데 왜 면사매듭을 매는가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하시는데, 자, 지금 제가 이렇게 채비를 만들었지만 이거를 이제 이 면사매듭에서부터 이 바늘까지 거리를 제가 총 2m라고 가정해 볼게요. 지금 제가 채비를 짧게 만들었지만, 자, 목줄 1m 그리고 원줄 1m라고 칠게요. 그럼 총 수심이 2m입니다. 근데 전유동에서 왜 면사매듭을 매느냐? 자, 자세히 보시면 면사매듭 위에 반달 구슬이 없습니다. 예, 반달 구슬이 없죠. 자, 반달 구슬이 없고요. 마찬가지 이 극소형 제로찌가, 자, 반달 탁 하면 면사매듭 탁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툭 걸리죠. 이게 지금 미끼가 달려있다 하더라도 낚시를 해보시면 천천히 미끼가 내려가지 않습니까? 이 극소형 제로찌가 면사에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바깥찌 같은 경우에 이 찌 안에 면사를 반달구슬을 안 넣어도 면사만 해도 걸리게 되어 있어요. 바깥찌 같은 경우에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이 찌는 그렇지는 않아요. 아는데 제가 이제 낚시를 해보니 나로 매듭을 안 해도 혹은 안에 어떤 장치가 안 돼 있어도 걸리더라는 걸 제가 느꼈어요. 빵가루 미끼를 해도 걸리더라고요. 더 이상 안 내려가더라고요. 물론 처음에 수심이 낮을 때 빵가루 무게가 많이 나갈 때 서서히 풀리기 전에 그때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낚시해 본 결과 이게 통과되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통과되지는 않았어요. 다 이 상태에서 유지가 됐습니다. 제가 원하는 수심층에서. 자, 이 상태에서 반회전을 하더라도 미세한 입질이 오게 되면 이게 통과가 되겠죠. 벵에돔이 끌고 가면 통과가 되겠죠. 이렇게. 예. 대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이게 지금 제가 총 2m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입질은 저수온기에서 입질은 어디에서 올지는 모르겠고 전층은 탐색하고 싶은데, 근데 채비가 빵가루로 했을 땐 또 너무 빨리 내려가고, 근데 또 이제 새우로 했을 때는 또 너무 천천히 내려가는데, 뽕돌을 달아줘야 될 때가 또 있거든요. 채비는 물론 천천히 내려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근데 그 수심층에서 좀 오래 물러서 무언가를 파악은 하고 싶은데, 그때 이제 이 면사매듭이 있으면 굉장히 좋더라는 얘기죠. 대신 이제 이 면사매듭을 하긴 하되 절대 반달구슬을 안 넣어주는 게 좋죠. 만약에 이게 통과가 됐다면 자연스럽게 또 내려가면 되거든요. 자연스럽게 또 내려가면 되거든요. 만약에 이게 제로 찌가 통과가 된다 하더라도 이 투제로에서 툭 하고 걸리게 될 겁니다. 투제로에서. 왜냐? 지금 들어가는 구멍과 나오는 구멍이 굉장히 차이가 많습니다. 원줄이 들어가는 구멍과 나오는 구멍이 굉장히 차이가 많아요. 그래서 이 세게 제가 강력하게 힘으로 잡아당기지 않는 이상 투제로도 분명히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떤 찌냐 어떤 메이커냐라고 저는 메이커를 잘 설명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찌든 간에 자기가 골라서 이런 식으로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찌 메이커, 장비 메이커를 잘 설명해 드리지 않거든요. 이렇게 딱 걸리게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제가 이 채비를 사용하는 이유는 투제로의 개념을 아셔야 되는데, 투제로가 좋은 점이 뭐냐? 투제로는 자체적으로 어느 정도 채비가 정렬이 되면 자체 가라앉게 돼 있죠. 가라앉게 돼 있죠. 그러니까 투제로의 개념을 아셔야 되는 게, 투제로 찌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데, 제가 저번에 방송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투제로의 개념, 투제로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어느 지점에 이 채비가 정렬되고 난 뒤에는 찌가 알아서 가라앉는다. 하지만 어느 정도 가라앉다가 어느 지점 수심층에 가게 되면 더 이상 내려가지 않는다는 거죠. 투제로의 좋은 점이. 그러니까 자체 견제가 되어버리고 더 이상 내려가지가 않아요. 물론 미끼의 무게라든지 뭐 목줄의 무게, 바늘의 무게 너무나 무겁다면 더 내려갈 수는 있어요. 근데 대부분 우리가 벵에돔 낚시할 때 0.85, 목줄 0.85에서 1.25까지, 물론 이제 그 이상 사용할 때도 있지만 우리 내만권 벵에돔 낚시할 때는 0.85에서 1.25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죠. 거의 0.85, 1호에서 다 활용되고 있는데요. 이 투제로를 사용하다 보면 미끼에 따라서 아까 하강하는 속도를 제가 말씀드렸죠. 너무 빨리 내려갈 때가 있어요.
그 미끼의 무게 때문에. 특히 빵가루 할 때는 너무 빨리 내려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극소형 제로찌를 달아주는 건데, 이 극소형 제로찌가 브레이크 역할을 해주기도 하죠. 왜? 마찰이 생기니까. 마찰이 생기잖아요. 그냥 내려가, 이게 없을 때보다, 마찰이 전혀 없는 것보다, 없을 때 내려가는 것보다 하나라도 이렇게 마찰이 생기게 되면 조금 더 천천히 내려갈 거 아닙니까? 우리가 반달것을 달아주는 것과 안 달아주는 것과 마찰이 생기니까 조금 더 천천히 내려가는 거죠. 천천히 내려가면서 이 사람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에 내려가게 되면 그때는 이 찌를 보고 판단하는 거죠. 그 다음에 원줄을 가져가는 거, 이것까지 이제 초리대를 가져가는 것까지 판단을 하는 거죠. 이게 제일 저는 좋은 점이라 생각해서 이 채비를 즐겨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일 좋은 점이 투제로가 미끼에 하강하는 속도와 아주 자연스럽게 같이 내려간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원하는 수심층까지 계속 내려간다는 거죠. 내려가다가 사람 시야에 이게 보이지 않을 때, 그때는 이제 이 제로찌를 보게 되는 거죠. 이 제로찌를 보고 판단하게 되는 거죠. 지금 제가 이렇게 면사 매듭을 이렇게 줬잖아요. 면사 매듭. 이렇게 면사 매듭을 주고 하는 이유는 시청하시는 분들이 이 채비에 대해서 이해를 좀 빨리 하기 위해서 이걸 단 겁니다. 그래서 이걸 달한 것과 안 단 것과는 솔직하게 큰 차이는 없어요. 근데 이렇게 달아 놓게 되면 시청하시는 분들이, 아, 이건 반유동, 전유동 이렇게 구분을 짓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뭐 헷갈리시도 하지만 이렇게 보면 조금 더 정리를 하시게끔, 정리를 하는 게 조금 편하게끔 제가 면사를 달아서 방송을 해본 거예요. 이게 없어도 돼요. 원래는 제가 이거 없이 합니다. 없이 하는데 이제 방송을 앞으로도 이걸 면사를 주고 할 겁니다. 왜냐하면 조금 더 설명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앞으로도 계속 방송을 없이 하게 되면, 다만 없이 하게 되면 자기가 내 채비가 어느 정도 하강을 했는가에 대해서 자기가 알고 있어야 돼요. 자기가 면사를 안 해도 자기 채비가 어느 정도 하강을 해 있는지 그걸 파악만 할 줄 안다면 이 면사는 필요 없지요. 파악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제가 목줄을 1m를 줬다라고, 2m를 줬다라고 생각할게요. 목줄 2m를 줬다고 생각하면 이 찌가 이 착수 후에 투제로 찌가 제 시야에서 사라졌습니다. 물은 흐린 물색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이 흐린 물색이면 아마 2m 정도면 잘 안 보이게 될 겁니다. 2m에서 2.5m. 그럼 2m라고 가정을 할게요. 2m에서부터 찌가 잘 안 보인다 가정하게 되면 찌가 안 보이기 시작하면 일단 2m는 들어갔네요. 그죠? 그럼 목줄 제가 2m 줬었죠. 그럼 4m가 돼버리겠네요. 제 채비는 대충 4m권까지 내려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만 이 원줄에 꺾이는 각도를 잘 보셔야 돼요. 이 원줄이 찌가 내려갈 때 이 각도를 잘 보셔야 되는데, 만약에 이 각도가 일직선으로 내려갔다면 정확하게 4m겠죠. 하지만 이 찌가 대각으로 그리면서 천천히 이렇게 내려갔다면 이 꺾이는 각도를 계산해야 되겠죠. 각도를. 자, 이 각도를 우리가 완벽하게 계산할 수는 없으니 4m라고 본 상태에서 이 각도가 이렇게 심하면 수평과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빼기를 더 해줘야 되겠죠. 만약에 4m였지만 여기서 한 50cm는 빼주면 되겠죠. 그럼 내 채비는 한 3.5m 정도 지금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계산하는 방법을 연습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신다면 면사매듭은 또 필요 없게 되겠죠. 그러면은 또 이런 의문점이 있지 않습니까? 내 채비를 4m권에서 머물게 하고 싶은데 면사매듭을 안 해도 되느냐. 그래서 이제 이 채비를 자주 하다 보면 면사매듭이 필요 없을 때가 있습니다. 자기만의 이제 스킬 노하우가 생기게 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찌가 2m 들어가서 이제 안 보기 시작했다 하면 제가 목줄이 2m라고 했기 때문에 총 4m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이제 찌가 안 보였다. 그럼 4m라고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그때부터는 찌가 안 보기 시작하면 원줄을 살 견제를 해서 찌가 보일랑 말랑 할 때 또 원줄을 놔줍니다. 이제 낚싯대를 들어서 원줄을 들어 올리게끔. 그래갖고 또 가라앉으면 또 살 원줄을 들어 올려주는 거죠. 낚싯대 초대를 들어서. 그리고 찌가 살 보일라 하면 또 놔줍니다. 그리고 또 살 내려가겠죠. 또 안 보일라 하면 또 살 들어줍니다. 이렇게 또 내려가겠죠. 이렇게 해서 그 수심층에 머물게는 할 수 있어요. 그런 방법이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게 되지 않을 경우에는 이렇게 면사매듭을 사용해서 대신 반달구선을 사용하지 않고 면사매듭을 사용해서, 자, 통과 안 되죠. 이런 식으로 낚시를 하시면 돼요. 이게 숙달이 되게 되면 나중에 면사도 필요 없어지겠죠. 이거 말고도 채비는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가장 기본적인 채비 너무나 많죠. 우리 유튜브에 검색만 하더라도 너무나 많은 채비들이 나오고, 다른 분은 뭐 3단 채비, 뭐 4단 채비, 뭐 <laughs> 그리고 뭐 발포찌, 목줄 채비 너무나 많은데, 이게 맞는 채비가 아니라 저한테 맞는 채비라는 거지 여러분들한테 맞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이 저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요걸 해보시고 맞으면 그렇게 앞으로도 그렇게 재밌게 낚시를 하시면 되는 거고, 또 안 맞을 수도 있으니 여러 가지 유튜브나 다른 낚시 조력이 많으신 분들한테 여러 가지 낚시 채비법을 배우셔서 사용을 한번 해보세요. 벵에돔 낚시법은 너무나 많기 때문에 무엇이 맞다 아니다가 없습니다. 발포찌를 사용한다거나 뭐 목줄찌를 사용한다고 해서 입문자라거나 초보가 절대 아닙니다. 진짜 고수님들은 벵에돔만 하시는 분들 있죠. 감성돔 낚시는 절대 안 하시고 벵에돔만 하시는 분들, 그분들은 지금도 발포찌나 목줄찌로 인해서 그 단점을 보완하려고 자기만의 채비법을 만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저는 이 채비가 맞다, 요걸로 하세요, 요렇게 해야 됩니다 라는 게 아니라 저는 요렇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왜냐, 제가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채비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제가 하고 있는 채비에 대해서 방송에서 모든 걸 똑같은 얘기 계속 할 수가 없으니 이렇게 영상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루하지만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